코로나로 인해 모든 것이 변화한 세상. 고려대학교 교육 현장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려대학교를 위해 노력하는 수많은 분들이 있는데요. 언택트 시대, 고려대학교 비대면 강의의 영웅들, 교수학습개발원 이러닝 지원팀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교수학습개발원 이러닝 지원팀의 시스템 관리, 그리고 운영, 그리고 교육을 맡고 있는 현민영입니다.
저는 교사학습 개발원 이러닝 지원팀에서 그 시스템 도입과 그 민원 처리를 맡고 있는 이남수라고 합니다.
저는 교수학습개발원 이러닝 지원팀의 전미현입니다. 아마 그동안은 어, 정말 저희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셨을 것 같은데요. 작년 한 해 어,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이러닝 지원팀의 이름이 어, 굉장히 많이 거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닝 지원팀은 어, 이러닝과 온라인 활용 교육에 관련된 전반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교육 인프라인 어, 블랙보드와 그리고 각종 실시간 녹화 강의 솔루션들을 도입해서 운영하고 또 지원하는 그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러닝 관련된 여러 프로그램들, 아이씨티 기반의 연구들을 저희 이제 부서에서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원격 교육에 관련된 일들도 저희 부서에서 아마 맡아서 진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업무량의 증가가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새로운 프로젝트라 하면 사실 학생분들이 원래 써보지 못했던 칼큐라라든지 아니면 줌의 솔루션 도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챗봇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아무래도 코로나가 지속됨에 따라서 민원의 그 볼륨이 좀 많이 증가가 됐어요. 저희가 한 학기 동안 보통 한 천오백 건, 한 이천 건 안팎으로 좀 민원이 발생되고 있는데, 어흥톡 같은 경우는 십일월 달에 시작함과 동시에 약 민원이 한 이천 건이 좀 발생돼 있어서 이제 그걸 어떻게든 좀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좀 더 이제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어서 다양한 방법을 좀 모색하다가 이제 챗봇을 좀 도입하게 됐고요.
어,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전면 온라인 강의를 이제 실시하다 보니까 사실은 집에도 잘 못 가고 초창기에는 이제 밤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저녁 열 시에 사무실 이제 문이 열리면서 이제 어떤 학생이 음료수 두 박스를 사가지고 어, 저희 부서에 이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무슨 일이냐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어, 미디어관 십일 층이 불이 열 시가 넘었는데 꺼지지 않아서 어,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에 어, 이제 본인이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학생이 그냥 일반적인 이렇게 문의했던 학생이 아니라 사실은 고대 신문사 편집장이 어, 이제 요 건물에 이제 십일 층에 불이 이제 켜진 걸 보고 이제 와서 저희한테 너무 고생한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고대 신문에 이제 논설로 논평 같은 걸로 이제 글을 써주셨는데, 총성 없는 전쟁터에서 이렇게 빛을 발하고 있는 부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와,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기억에 남고 또 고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힘을 내서 일, 이 학기를 저희가 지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학생들이 챗봇이 에이아이인 줄 알아요. 그래서 <laughs> 어, 밤중에 뭐해? 이런 질문이 들어오기도 하고, 초반에는 그런 질문들이 많긴 했는데 이후에는 이제 학생들도 아, 이게 사람이 대응한, 응대하는 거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서 조금은 네, 이렇게 업무적인 관련된 거, 본인들이 오류 생긴 부분에 대해서 네, 그렇게 질문을 했던, 했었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불확실한 상황에서 어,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주변에서 응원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고, 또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도 교수님하고 학생분들이 이렇게 많이 인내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참아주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비단 저희 부서가 어, 그런 일을 맡고 있지만 그래도 함께하지 않았다면 어, 이런 어려움들을 극복하지 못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고대의 저력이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을 저희가 하면서 굉장히 보람이 됐고요. 또 하나는 어, 일 년을 잘 마무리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고 그게 가장 보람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상황은 위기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대학이 새롭게 변모할 수 있는 기회와 도전의 어, 이제 시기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해 본다면 대학에서의 혁신은 우리 가까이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과정 중에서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어떻든 교수님들은 지식 전달자에서 어, 학생들이 새로운 지식을 좀 이렇게 이제 찾아내고 탐구하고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조력자의 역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생들은 자기조절 학습 능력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면 나머지들은 학교에 있는 우리 교직원 선생님들이 함께 고민해서 그것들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희도 사람인지라 이런 폭언이나 그런 것들을 겪게 되면 어, 좀 마음이 한편으로는 상처를 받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부분이니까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는 너그러운 <laughs> 마음으로 네, 그렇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지속됨에 따라서 조금 더 이제 캠퍼스를 자유롭게 누비지 못하는 이제 좀 불편함이 있는데요. 저희가 업무적으로 맡은 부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어떻게든 조금 더 스트레스를 덜 받고 그다음에 온라인상에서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길 가운데에서 같이 손잡고 걸어간다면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여러 위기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혼자는 할 수 없지만 여럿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예전처럼 활기찬 교정에서 함께 만날 수 있는 날을 이제 손꼽아 기다리고 그것들에 대한 너무나 일상에 대한 감사함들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날이 곧 오니까 우리 모두 힘들지만 조금씩 힘내고, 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